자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자, 수요일 잠실 매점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<laughs> 출근 도장 찍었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로또 번호를 뽑아갖고 왔거든요. 아, 기가 막힌 번호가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힘이 너무 없어. 아니, 어제 제가 백신을 맞았거든요. 이 차. 식은땀이 계속 나고 자다가 몇 번을 깼는지 모르겠네. 아, 지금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요. 후딱 찍고 좀 쉬어야겠어. 아니, 원래 백신이 그런가? 급 다운되네. 아, 그리고 저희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서 석촌호수가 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가야지, 석촌호수. 이번 주 잠실 매점에서 올인을 하기 때문에 잠실 매점에서 뭐 나오겠지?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지. 에이, 설마 나오겠어? 안 나오겠지? 막 이런 조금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될 것도 안 돼. 어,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들어가서 한번 살아와야 되는데 이건 뭐 로또 맞아도 안 되잖아. <laughs> 그죠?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어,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니, 많이 산다고 해서 당첨되는 거 아니에요. 아니, 벌써부터 이거 롯데타워 주위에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려고 지금 조명을 설치를 하고 있네. 하긴 이거 겨울 되면 또 여기 또 조명 기가 막히지. 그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에 아, 뭔가 좀 하나 사고 쳐야 되는데 여기 다 막아놨어요. 코로나 때문에. 이쪽에서 좀 뭐 찍어볼까 했는데 막아놨어. 어, 근데 이거 뭐지? 뭐 장식을 좀 많이 해놨어요. 어, 석촌호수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좀 다르네. 아니, 여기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앉아서 쉬는 공간인데 여기도 다 막아놨어요. 아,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역광이네. 이거 내 얼굴이 잘 안 보일 텐데. 거기다 뭐 내 얼굴이 뭐 중요하지 않겠지만 어떻게든 해봐야지. 약간 틀어볼까? 잠실에 있는 석촌호수입니다. 아, 뒤에 보이는 곳이 롯데월드. 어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우리 애기들이 많이 놀러 다니는 곳. 아, 오랜만에 석촌호수를 한번 온 것 같아요. 구독자님께서 석촌호수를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또 그런 어렵지 않은 부탁은 또 제가 또 들어줍니다. 할 수 있는 거니까. 백신 맞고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인데도 컨디션이 다시 좋아지나? 카메라가 돌면은 어, 뭔가 조금 활력이 좀 넘치는 것 같은. 자, 여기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부끄럽긴 한데, 아, 그래도 나 유튜버인데, 에, 이 정도의 부끄러움은 뭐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<laughs> 좀 많이 부끄럽네. 이번 주는 잠실 매점에서만 구입을 하는 주입니다. 잠실 매점이 저를 실망을 시키진 않겠죠. 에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좀 긍정적으로. 에.
안녕하세요, 한박한씨입니다. 로또 구백팔십육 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시간, 여기 제가 월요일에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. 월요일 영상과 오늘 영상 과연 어떻게 번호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, 오늘도 어김없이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아유, 요 근래 진짜 잠실 매점이 너무 조용해. 이 등도 안 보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, 이번 주 제가 여기 타겟을 딱 잡았지. 그러잖아, 만약에 여기에서 이 등도 안 보인다 그러면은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댓글로 여러분들 막 욕하실 거죠? 뭐 로또 뭐 운이잖아요, 여러분들 아시죠? 예, 운이에요. 그냥 뭐 촉으로 이렇게 뭐 때려 맞히는 거지. 로또 구백팔십육 회 잠실 매점 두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앙. 어, 이제 슬슬 지쳐가네. 아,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조금 씁쓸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, 뭐 댓글은 달아주시는 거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니, 그리고 저한테 욕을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. 저는 당연히 그런 걸 좀 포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이고, 그렇지만은 제 구독자분을 욕하시는 거는 제가 용납을 못 하겠습니다. 차라리 저를 욕하시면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소중한 댓글 그 밑에다가 욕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보시면 되지, 왜 꼭 굳이 와가지고 꼭 그렇게, 그것도 일인데 굳이 와가지고 이것도 글도 남기겠다고 또 안 좋은 소리 쓴소리 좀 하겠다고. 참 세상은 참 다양한 분들이 계신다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낍니다. 아, 차라리 저를 욕하세요. 저의 소중한 댓글 달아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욕하지 마시고. 아, 여러분들 이번 주 파이팅 해가지고 꼭 좋은 결과를 우린 또 얻어가야겠죠. 예, 이번 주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잠실 매점 요거 뭐 하나 나와야 돼 진짜. 안 나오면, 왜 잠실 매점에서 그 나오는 건 괜찮은데 그 주인공이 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네. 아, 저랑 똑같이 구입하시는 분들 당연히 좋은 소식이겠지만은, 근데 아직도 저희 거랑 똑같이 구입하시는 분들 계세요? 웬만하면 좋은 번호 잘 뽑아 가세요. 원래 백신 그 이 차가 조금 많이 아픈가? 아, 나 이렇게 후유증이 있는 것 같지? 아, 속도 느글거리고 어제부터 제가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속이 막 느글거리고. 나 건강한데?
수요일 잠실 매점은 과연 어떤 번호가 저희를 기분 좋게 해줄까요? 자, 번호를 한번 볼게요. 뭐 삼 연번만 아니면 되니까. 세 번째 장에 하나 보입니다. 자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삼십 번대 그 회색볼이 연번으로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. 내 느낌인가? 내가 너무 회색볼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가? 특별하게 뭐가 조금 문제가 있다 이런 번호는 지금 아직 안 보여요. 평범한 번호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리는 여기에서 또 기가 막힌 번호를 뽑아 가야겠죠. 자, 마지막 장에 또 연번이 있네요. 근데 이 연번은, 이거는 솔직히 안 나오겠다. 이, 이거는 당연히 확률은 있긴 하지만은 이건 안 되겠다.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 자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 자, 요 번호 조금 힘드네. 예, 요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대충 딱 봤는데 유별난 번호들은 아직 못 찾았어요. 뭐 여기에서 우리는 또 좋은 번호를 뽑아 가야 되니까. 어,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. 금요일은 제가 잠실 매점 월요일에 구입한 거, 또 오늘 구입한 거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. 자, 내일 모레 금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